안녕하세요. 고품격 허세방송 마드리드의 iAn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무리요라는 세비야를 대표하는 화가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스페인의 라파엘이라는 찬사를 얻었던 성모 마리아를 매우 우아하게 잘 그려서 찬사를 얻었던 화가입니다. 당시에 세비야의 가난한 아이들의 일상, 그 인간미를 잘 포착했던 그런 화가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무리요 그림과 관련해서 종교, 세비야, 흑사병, NO8DO. 역사는 반복되는데요. 어느 시대나 전염병이 돌거나 혼란하면 세기말적인 그런 현상이 있는데 이단 종교가 판을 칩니다. 프라도 미술관의 보스라는 오백 년 전에 초현실주의를 시도했다고 평가받는 쾌락의 정원이라는 작품에서는 혼란했던 시대에 이단 종교의 세계관을 담은 그림이라는 평가가 있죠. 십칠 세기 본래 세비야는 대항해 시대 때 최고의 무역 도시 중에 하나였습니다. 이 번창했던 도시가 어느 순간에 망하게 되는데 그게 바로 전염병인 흑사병 때문이었죠. 천육백사십구 년도에 세비야의 흑사병이 돌면서 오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죽었다고 합니다. 세비야의 사람들의 희망이 됐던 것이 바로 종교인데, 세비야의 수호 성인, 그리고 당시 대항해 시대 때 뱃사람들은 목숨을 걸고 신대륙, 그러니까 아메리카 대륙을 갔거든요. 그때 그 두려움에 뱃사람들의 수호 성인이기도 했죠. 바로 성모 마리아였습니다. 그 세비야의 어, 슬로건이기도 한데요. 세비야 여행 가시면 맨홀 뚜껑이나 휴지통 혹은 퍼블릭 자전거에 노팔도라는 문자가 보일 겁니다. 이 문자는 No me ha dejado라는 이 글자의 약자거든요. 첫 글자 no, 그리고 가운데 me ha dejado가 여덟 글자예요. 그게 팔로 돼 있는 거고 마지막 do가 끝에 글자의 약자죠. 자, 이 말을 의역하면 성모 마리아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다. 성모 마리아는 우리를 저버리지 않았다라는 뜻이에요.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죽고 기근에 고통받고 있었을 때 아무리 힘들더라도 현실 세상에서 착한 일을 하고 좋은 일을 하고 선행을 베풀면 이 성모 마리아 포함해서 신은 이것을 알아줄 것이다. 그리고 천국의 길로 이끌 것이다 라는 그런 믿음이 있었던 게 당시 세비야 사람들이었죠. 그래서 아, 무리요라는 세비야 화가가 그린 무염시태, 즉 원죄 없이 태어나신 성모 마리아라는 카톨릭에서 존경받는 성모 마리아를 처녀 마리아라고 많이 이제 기도를 합니다. 보통 인간과 다르게 절대자의 아들을 낳으신 성스러운 분이라서 보통 인간과 다르게 원죄 없이 태어난 성스러운 몸이라고 믿는 게 카톨릭의 믿음이죠. 자, 그 상징이 바로 초승달을 밟고 있는 모습으로 어, 보통 표현을 하죠. 무리요라는 화가의 감각적인, 감성적인 컬러가 많이 돋보입니다. 마치 순정 만화의 주인공 같은 소녀 마리아의 어여쁜 순수한 그 모습을 매우 잘 표현한 그림이죠. 무염시태, 원죄 없이 태어나신 성모 마리아. 자, 성모자 그림인데요. 성모 마리아뿐만 아니라 아기 예수를 아주 귀엽게 잘 그린 화가이죠. 자, 제가 가장 좋아하는 그림 중에 하나인 무리요의 작품인데요. 모르고 편하게 고요하게 잠든 갓난아기의 모습을 마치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게 그렸거든요. 십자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그 미래에 닥쳐올 그 안타까운 죽음을 상징하기도 하죠. 후광효과는 이 아기가 그냥 보통 사람이 아닌 예수님을 표현한 거란 걸 알 수가 있죠. 아기 예수의 모습을 보면요, 그냥 잠든 모습 같기도 하지만 마치 죽은 아이의 모습을 그린 것 같기도 해요. 그 당시에 세비야에서는 많은 아이들이 전염병과 기근으로 죽어나갔습니다. 자, 무리요라는 화가 자신도 아홉 자식 중에 다섯 아이가 태어나고 흑사병 때문에 죽었다고 하죠. 상처가 어느 누구보다도 어린 아이들에 대한 애착, 그리고 가난한 아이들, 병자들에 대한 연민이 이 종교화로 나타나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사그라다 파밀리아, 즉 성가족이 당시 가난한 세비야의 일반 가난한 가족을 성가족으로 재해석한 작품이죠. 비록 가난하지만 그림 안에는 따뜻한 분위기가 감도는 그런 매력을 가진 그림이죠. 제가 프라도 미술관에서 가장 좋아하는 작품인데요. 선한 목자 아이, 이 작품에서도 역시 양치기 꼬마를 표현한다기보다는 이런 후광효과를 보면 보통 꼬마가 아닌 아기 예수 그리스도를 매우 인간미 있게 귀엽게 표현한 작품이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귀엽게 어, 표현을 했죠. 이 무리요라는 화가가 시대는 바로크 시대이지만 성향은 사실주의에 가까운 화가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 가난한 세비야의 그 고통받는 아이의 그 일상 모습을 인간미 있게 포착한 화가거든요. 자, 도시락 먹는 아이들이라는 제목의 작품입니다. 자, 그리고 주사위 던지는 아이들. 세상은 힘든 시대이지만 그 안에서도 아이들은 웃음을 잃지 않고 놀이를 하고 있는 그런 순수한 모습을 포착했다고 볼 수가 있죠. 조금 짠한 작품인데요. 이 옷을 보면 이 아이가 얼마나 힘들게 사는지를 알 수가 있죠. 그 발바닥 떨어진 그 음식 부스러기, 그리고 과일이 들어있는데 과일은 그냥 보면 딱 썩은 과일이란 거를 또 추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아이가 뭘 하는 장면이냐면 당시 위생 상태가 매우 안 좋았죠. 대도시 같은 경우엔 이 아이가 벼룩을 잡는 장면이에요. 전염병이 돌았을 때 굉장히 일상적인 모습을 어, 이 세비야의 화가 무리요는 이걸 포착했던 거죠.
자, 밝은 빛과 어둠의 극적인 대비는 바로크의 시조 카라바조의 그런 빛처리에 영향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무리요라는 그 화가가 이런 사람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드는 그런 매력을 가진 화가인데요. 이 화가 스스로도 가난한 그 병자에 대한 연민이 있었던 화가이기도 합니다. 말년에는 가난한 병자 간호 활동도 했었고, 죽은 환자들의 매장하는 일도 도와줬던 마음씨 착한 화가였죠. 세비야에서는 당시에 돈이 많은 귀족들 그리고 수도원에서 많은 자선 활동도 했었고 가난한 병자 치료에 많은 노력을 또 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종교가 가진 긍정적인 면이 분명히 있습니다. 흑사병이 돌 때 사람들은 그 이성의 힘을 놓고 공공의 적을 찾기도 합니다. 역사가 그랬죠. 그 혐오 그리고 비이성, 광기의 키워드로 제가 이야기를 해드리면 흑사병의 원인도 모르니까 그 이유를 이성의 힘을 잃고 마녀를 사냥해서 화형식을 했던 거죠. 그 전염병의 원인이 유대인 때문이라는 그런 잘못된 믿음으로 억울하게 많은 사람들을 죽였죠. 흑사병의 원인이 엉뚱하게 고양이에서 나온다는 이런 잘못된 믿음 때문에 억울하게도 고양이도 많이 죽였던 시대였습니다. 그 시간이 지나면 어쨌든 전염병은 지나갑니다. 그리고 그 치유법도 나오고 그 이유도 밝혀지죠. 그런데 전염병을 이겨냈던 그 과정은 역사에 기록됩니다. 지금과 같은 혼란한 시대에 어느 종교를 떠나서 종교가 가진 그 긍정적인 힘은 많은 사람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많은 혐오적인 감정을 낳고 그 전염병을 해결하는데 오히려 방해를 하기도 하죠. 세비야의 당시 슬로건 NO 팔도, 즉 노메야 데하도의 그 정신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직역을 하면 포기하지 않았다라는 뜻이죠. 그 앞에 그 주어는 종교를 떠나서 이 대상이 어떤 것이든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일 수도 있고 제삼자가 될 수도 있고 하나의 종교일 수도 있죠. 그리고 특정한 신일 수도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끝까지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이겨냈으면 좋겠습니다. 마드리드에서 응원을 하는 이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힘내시기 바랍니다.